빵하, 안녕하세요. 예, 연구연구 채널의 지미쳤습니다. 다들 글로벌 신오 투어 이틀간 잘 하셨나요? 저도 나름 이틀 동안 알차게 잘 한 것 같습니다. 실은 어제 그 일요일 마지막에 다 영상 마지막 이 촬영까지 다 끝냈는데 소리가 안 들어가는 <laughs> 실수를 저지르는 바람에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최근에 제가 계속 출장, 해외 출장도 갔다 오고 지방 출장도 갔다 오고 계속 출장이 연속인 상황에서
まもなく RX78F00 ガンダムの起動実験を開始します。見学をされる方は係員の指示に従い、安全な場所へ移動してください。
드디어 쉬는 날 됐는데, 쉬는 날 되자마자 또 이렇게 글로벌 신오 투어가 시작됐다는 소리를 듣고 급하게 어쨌던간 참여하게 됐는데, 지금 몇 시죠? 근데 지금?
지금 3시 넘었어.
3시 22분에 신오 투어 글로벌 시작.
Let's go!
여기는 강남역. 이분은 얼굴 다치신 분.
얼굴 다쳤다고요?
얼굴 다치신 분.
얼굴이 왜?
지금 흉터가 너무 지금 강렬한데?
얼굴 이상해요? 아, 여기? 아, 여기 뭐 났어. 여드름 났어.
네.
아, 케이스 끼고 다니시네. 아, 이분 약해지셨네.
그렇죠. 또 케이스 보셨나요, 이거?
인스타에 자랑한 거 봤어요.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색이 다른 건 줄 알았는데.
어, 나다.
어?
아, 브라보.
뭐죠?
아, 나이스.
왜 별 차이도 안 나. 오이.
팔 색깔, 아, 조금 차이 나긴 하네. 근데 뒤에 배경이 이래가지고.
아니, 얘 근데 무슨 약간, 근데 무슨 말 타고 다니다 사고 났나 봐. 팔이 잘렸어.
아, 이로치 나이스. 이거 저 처음입니다. 첫 트.
그래요? 1트에 잡은 거야, 이거?
1트. 예.
와.
아, 나이스. 금방 끝났네?
아이, 빵이네.
먹은 적 없어요, 저.
아, 처음이에요? 그냥 지나가다 본 거예요, 그냥?
어떻습니까? 강남에 오니까.
강남에 온 거요?
강남에 오니까 어떠냐고요? 말귀를 이제 못 알아들으시네?
아, 네. 아니, 왜 이렇게 날씨가 비 눈 올 날씨인데, 이거?
흐려. 안 좋아. 기온은 그렇게 안 낮은데.
<laughs> 요즘 토익 몇 점 나옴?
그리고 토잉? 아, 토익. 요즘.
<laughs> 말귀를 좀 알아들어주세요. <laughs> 우리 서로. <laughs>
나와라, 뿅. 어? 아, 뭐야. 아. 저기 피카츄가 보인다. 피카츄. 뒤통수.
여기 어쨌든 가야 돼. 금루어를 틀어놨어, 누가.
여기 어때?
아니, 여기 어쨌든 가야 된다고요.
어쨌든 이런 거.
오, 좋은데?
어?
이런 거 줘요.
이게 뭐예요?
받았어요.
이것도?
근데 이거는 경품.
오, 퀄리티가 좋은데?
뭐지? 이거 뭐예요?
3등상이래요. 경품에서 뽑기처럼 그 미션 하고 나면은 주는.
무슨 미션 해야 돼요?
뭐 그냥 체험 같은 거 포켓몬 한 마리 잡고 배틀함.
오, 하자, 하자. 우리도 빨리 받자.
뭐 빨리 들어갑시다. 뭔진 모르겠지만. 또
왜 여기 테이블을 놔두고 저기서.
죽을죽을. 이거 있어요?
없음.
없어요?
아, 제일 싼 거를.
하이씨. 잡아보시죠. 깝치지 말고. 아, 히스이.
아,
우산 쓴 사람도 있다.
펄기야, 펄기야.
불쌍해 보이는데요? 불쌍해 보여. 아, 가평 뭐 나오는지 봐야겠다.
그래요.
쓰레기 나와라.
네?
쓰레기 나와라.
왜 이렇게 악한 마음만 갖고 계시죠?
원래 다 그런 거죠.
아,
꽝.
성악설, 아.
아, 성악설.
저보다 안 좋은 거 나왔네요.
2309.
아, 아이디, 닉네임 따라갔다.
아, 망했네.
영구다.
디아루가.
디아루가?
자신 있는 분 오십시오.
자신.
누가 airdrop을 쐈어?
전 아니에요.
누구야?
누구야? <laughs> 누구인가?
누구인가? 바이러스다.
네, go go.
저부터? 아!
아, 꽝. 나가리.
나가리라뇨.
두 분. 아, 꽝, 꽝.
나가리.
아, 저요?
셔스님 나오나? 오늘 나왔어요?
아니요? 아, 나가리.
나가리. 에이.
아, 둘둘 구구가 뭐야.
CP 제일 높네요, 1등.
결과 다 떴구나. 나만 안 했구나.
혼자 몬스터 헌터 하느라고 늦게 들어오셨잖아요.
왜요?
뭐 할 수도 있지, 몬스터 헌터.
네.
<laughs> 이거 찍어줘요, 빨리.
<laughs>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요?
<laughs>
헐, 몇이에요?
오, 축하 축하.
와, 감사합니다.
2269? 아,
와.
6시 4분에 나온 이로치. 이벤트 다 끝나고 나왔어.
와, 드디어.
내 차례인가 드디어?
나도 안 나왔어.
여기.
넌 100 나왔잖아.
아, 나 100은 나왔지.
이것도 찍어줄래요?
너
<laughs>
아까 그 CP 아니에요? 2299?
이게 뭐예요?
몬스터 헌터.
이게 뭐예요?
몬스터 헌터 당근 알림이요.
그리고 잠시 후.
떴다. 정화배. 쓰레기 교환 잘했습니다.
왜 이런 거 주신 거죠? 너무하네.
선택 뭐 하신 거죠?
네?
뭘 선택하신 거죠?
뭐예요? 어떤 거? 이거요?
네.
치킨.
치킨?
치킨 커리.
먹으라는 밥은 안 먹고 게임을 하시네요.
아, 우연히 오시면 같이 드셔야죠.
예. 대충 요런 느낌. 쓸 때 이렇게 쓸 수 있는 제품이 있군요.
비가 오면 안 나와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비와도 포켓몬고 이게 원래 물 묻으면 화면 짜증나는데 이런 편법이 있었네.
편법이라니.
아, 좋습니다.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첫날은 제가 잡은 거 대충 커뮤니티에다 올려가지고 어떻게 잡았는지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둘째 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단 현질을 했습니다. 지금 코인 거짐에도 불구하고 간만에 또 2700 코인 niantic 웹스토어? 거기서 좀 싸게 파는 게 있어가지고 프리미엄 레이드 패스 50장 묶음 들어있는 거 그걸로 구입하고 둘째 날에 임하게 됐는데, 둘째 날도 똑같이 뭐 바평도 강남역에 있다고 하고 그래서 강남역으로 갈까 했으나
Nope.
네, 그렇게 해서 금요일이래. 둘째 날 디아루가 결과 거의 디아루가만 했죠. 디아루가 2마리 놓쳤을 거예요. 펄기 한번 하고, 그래서 디아루가 이만큼 잡았는데 색이 다른 거 한 마리도 나오지 않았고요. 예, 물론 100도 못 잡았습니다. 첫째 날에 잡은 펄기아가 100이 <laughs> 첫 판에 나오는 바람에 요거 공간 절단까지 배우는 거 요거를 잡았다는 게 그나마 가장 큰 이득이네요. 색이 다른 걸 한번 보게 되면은 첫날 포푸니부터 시작해가지고 침바루, 히스이 피카츄 이 하얀 두건, 빨간 모자 버전은 못 잡고 하얀 두건 버전만 이틀 동안 하루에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2마리 잡았고요. 네, 포푸니도 잡았고 펄기아는 교환한 거고요. 예, 신상 스컹뿡 얘도 잡았고 시작과 끝은 포푸니로 끝났네요. 요렇게 해가지고 글로벌 신오 투어는 대충 이 정도로 끝난 것 같습니다. 첫날도 거의 3시, 4시에 시작했고 둘째 날도 거의 비슷하게 <laughs> 시작해가지고 2시간 바싹 그 레이드를 달렸으니까 거의 종로 명동 쪽에서 계속 레이드를 많이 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잡았고요. 여러분들은 다들 글로벌 신오 투어 잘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근데 이 영상이 빨리 올라갈 수 있을까? <laughs> 최근에 일이 너무 많아서 일본 갔을 때가 좀 많이 아쉽네요. 일본 진짜 스탑 엄청 많고 엄청 좋았는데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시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이번 일본 갔을 때. 지방 내려갔을 때는 신기하게 스탑이 하나도 없었고요. 아무튼 그렇게 됐으니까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빵빵!
まもなく RX78F00 ガンダムの起動実験を開始します。見学をされる方は係員の指示に従い安全な場所へ移動してください。RX78F00 ガンダムの起動実験まであと30秒。見学をされる方は係員の指示に従い安全な場所へ移動してください。ガンダムの起動実験まであと10秒。
ミッションコントロールより発令。これより RX78F00 ガンダムの起動実験を開始する。
総員、配置についてください。
繰り返す。総員、配置についてください。コックピットハッチ閉じます。
コクピットハッチ確認。
Cockpit door lock secure.
G ドック稼働デッキスタンバイ。ポート閉鎖完了。
Release the bridge. Power system stable.
出力異常なし。
Gundam, forward to launch position.
G キャリアのストッパーを解除。
Completed. Stopper release.
ガンダム起動準備完了。
ミッションコントロールからガンダムへ。ガンダム、聞こえますか？
こちらガンダム、よく聞こえている。
自動姿勢制御装置を起動させてください。
了解。自動姿勢制御装置を起動する。ガンダム起動。
Confirmed. APC is up and running.
現在のステータスを報告せよ。
All motors are ready and good to go.
両足の減速機は異常ありません。
No problems found in the main electric system.
エンコーダーパーツは正常です。
No problems found in the auxiliary ring.
全モーターのトルク値異常ないか。
ガンダムの各部干渉はクリアです。
The torque value does not exceed the limit.
メインカメラ、デュアルセンサー、どちらとも異常なし。
Proved and tested. Please start testing the manipulator's operation.
자동 고정 돼요.
緊急事態、緊急事態。
着陸姿勢を維持せよ。
ガンダム、着陸姿勢をチェックします。念のため、もう一度全システムをチェックして。
何が起きたんだ。
緊急プロトコルが作動しました。
こちらでガンダムを制御できない。オリジナルの AI が動いている。
自動制御装置がオフライン。
各モーターに非常時を検知。
全システムが危険な状態です。トルク値が急激に低下。
このままでは発電流量が抑えきれません。
緊急停止しろ。
ダメです。システムがコマンドを受け付けません。
オペレーションシステムを再起動。
了解。
オペレーションシステムを再起動します。
ガンダムが完全停止。リブートまで10秒。
ガンダム、手動による再起動が必要だ。
了解。5、4、3、1。
手動に切り替え。メインシステムが回復しました。
出力が戻ってきます。10、
ガンダム getting power back.
20、
さっさと終わらせようぜ。
35、50、65、80、100。
Power output has returned to normal.
システムオールグリーン。
We can restart the operation test again. The day has finally come.
このガンダムの実験を始めてからもう2年ですね。
このガンダムの記録は残されていないのか。
それにオリジナルの AI もまだ復元できていない。そこにまだ何か秘密があるのかもしれないな。
ガンダムの機動実験をまた再開しましょう。
速やかに所定の位置に戻れ。
了解。